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 산업기사의 저자 한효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필답형 삼 회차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해당 보기의 내용과 같이 작성해야 하는 보고서명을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기 나왔습니다. 공정안전자료, 공정위험성평가서, 안전운전계획, 비상조치계획입니다. 자, 이 내용은 답은 다 아시겠죠? 벌써 지금 보기에 힌트가 주어져 있네요. 자, 답 보시죠. 답은 공정안전보고서입니다. 자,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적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자, 공정안전보고서 이 카테고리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안전 산업기사 말고 산업안전기사에서도 공정안전보고서에 관련된 내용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정안전보고서 관련된 내용의 파트로 해서 다시 또 묶어놨거든요. 예, 교재를 보시면 해당 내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자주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해당 보기에서 알맞은 방호장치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첫 번째. 기계기구 예초기 나왔습니다. 자, 예초기의 방호장치명 바로 보시죠. 날 접촉 예방장치고요. 자, 두 번째 원심기 나왔습니다. 자, 원심기, 원심기 뭔가 둥글다는 생각이 들죠. 자, 답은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그리고 세 번째 공기압축기. 공기압축기 보시죠. 자, 이거는 압력 방출 장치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금속 절단기, 뭔가 절단하겠죠. 자, 금속 절단기는 똑같습니다. 날 접촉 예방장치. 예초기하고 방호장치명이 똑같죠. 자, 해당 내용도 물론 좀 자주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잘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별표 두 개 쳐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위험기계기구 안전인증고지상 크레인에 걸리는 하중 중에서 정격 하중의 정의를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정격 하중. 이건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죠. 크레인의 건상 하중에서 달기기구의 중량에 상당하는 하중을 뺀 하중, 즉 훅, 크, 훅, 크래브 또는 버킷 등에 대해서 상당하는 하중을 뺀 하중입니다. 크레인에 걸리는 하중 중에서 정격 하중이 정의거든요. 이 내용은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암기하시고 주관식 다 나오면 바로 쓰시게 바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보구 안전인증 고지상 방독 마스크 시험가스 및 정화통 외부 색상별 구분 관련 알맞은 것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해당 보기 나왔네요. 자, 종류 유기화학물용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험가스 시클로헥산, 디메틸에테르, 이소부탄 나왔는데, 저, 저는 저 이거를 유기화학물용에 대해서 제 암기법을 해드리거든요. 전 씨디라고 합니다. 씨디이. 그러면 씨디이 앞글자를 따서 바로 쭉 쓰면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표지색 지금 물어놨네요. 표지색은 뭐냐면 갈색입니다. 유기화학물용은 유갈, 갈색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암모니아용 나왔습니다. 시험가스 똑같습니다. 암모니아 가스. 그 표지색은 뭐다? 이거는 녹색이 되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해당 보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해당 참고표가 주어져 있는데요. 해당 참고표는 교재에도 집필되어 있으니 해당 교재를 보시면서 정확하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은 작업형도 나올 수 있다. 작업형도 유사한 형태가 나옵니다. 유사한 형태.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방호장치 자율안전인증고시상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교류아크 용접기 방호장치 명칭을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첫 번째, 용접기의 주회로를 제어하는 장치를 가지고 있어 용접봉의 조작에 따라 용접할 때에만 용접기의 주회로를 형성하고 그 외에는 용접기의 출력 측에 무부하 전압을 이십오 볼트 이하로 저하시키도록 동작하는 장치를 물어봤습니다. 자, 해당 장치는 뭐다? 자동 정격 방지기입니다. 용접기 나오면 바로 툭 튀어나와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용접봉을 피용접물에 접촉시켜서 정격 방전기의 주접점이 폐로 될 때까지의 시간을 말한다. 닫힐 때까지 시간. 자, 이거는 뭐다? 시동 시간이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용접봉 홀더에 용접기 출력 측에 무부하 전압이 발생한 후 주접점이 개방될 때까지의 시간. 이건 뭐다? 이건 지동 시간입니다. 시동 시간하고는 별개입니다. 지동 시간. 자, 해당 내용도 자주 나옵니다. 이것도 역시나 별표 한 개 쳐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번. 아래 조건에 따른 연삭기의 원주 속도를 초과하지 않기 위해선 회전 속도가 몇 알피엠 이하여야 하는가? 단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답안을 작성하시오 나왔습니다. 자, 일단 계산 문제 나왔습니다. 자, 조건 주어져 있는데 조건. 외경 오백 밀리미터 주어져 있고요. 급정지거리 이천 미터 per minute 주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 실시간 복원할 때는 좀 빠르게 풀 수 있는 답안 알려드렸는데, 자, 이건 해설을 조금 더 좀 구체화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어진 조건 외경 D 물어봤죠. 오백 밀리미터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은 여러분들 영 점 오 미터랑 동일하죠. 그 영 점 오 미터로 변환시켜주고요. 원주속도 V는 이천 미터 per minute 나왔습니다. 자, 사용 공식은 똑같습니다. 알피엠은 파이 D 분의 V입니다. 그러니까 파이 곱하기 D 분의 V라는 거죠. 자, 그럼 알피엠은 자, 파이, 우리 흔히 말 삼 점 일사죠. 삼 점 일사. 근데 우리가 파이를 우리가 공학용 계산기 치면 바로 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삼 점 일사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삼 점 일사 곱하기 영 점 오 분의 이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푸시면은 천이백칠십삼 점 이삼구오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답은 천이백칠십삼 점 이사가 되겠죠. 왜? 구에서 반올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해당 문제는 처음 나왔던 형태의 계산식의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봤으니까 이십육 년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 나오면 바로 맞출 수가 있겠죠. 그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외경이죠. 외경 오백 밀리미터를 미터로 환산한다. 이게 주어진 조건입니다. 환산. 미터 환산해야지 정확한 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하는 안전보건교육의 종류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아, 이제 현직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지금 우리는 지금 현직이 아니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관점이기 때문에 자, 보시죠. 자, 첫 번째 정기교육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나 진행을 하고 있죠. 현직에 있다 보니. 자, 두 번째 특별교육 당연히 진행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채용시 교육, 이건 당연히 하겠죠. 신규 바로 해야 하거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작업 내용 변경시 교육. 혹시라도 다른 작업을 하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목수 일을 하다가 갑자기 용접을 한다. 그러니까 내가 목수 일을 하다가 갑자기 오늘 용접을 해야 돼. 그럼 작업 내용이 변경되었죠. 작업 내용 변경. 거기에서 따라서 작업 내용 변경 시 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건설업 가시면 무조건 무조건 들어야 합니다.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이것도 특, 특히 또 이수증이랑 또 있죠. 이수증. 이수증을 또 발급받습니다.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팔 번. 오프제이티와 비교해 오제이티의 장점을 보기에서 세 가지를 골라 그 기호를 모두 쓰시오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런 멘트가 나온다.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모두 쓰라고 했기 때문에. 자, 보시죠. 첫 번째. 오제이티의 장점이죠. 개인에게 적절한 지도 훈련이 가능하다. 이건 맞네요. 오케이. 이건 맞죠? 자, A 맞고. 자, 두 번째. 업무의 수행이 끊어지지 않는다. 역시나 이것도 맞네요. 업무의 수행이 끊어지지 않죠. 오제이티이기 때문에. 삼 번 C. 외부 전문 강사를 초청해서 진행한다. 이건 아니죠. 오제이티. 우리가 직장에서 신규 직원이 오면 오제이티 진행하죠. 그때 외부 전문 강사 부르나요? 안 부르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 D. 개인의 조직적 훈련이 가능하다. 자, 여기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개인은 맞는데 조직적 훈련이에요. 조직적 훈련. 이거는 별도의 훈련이 필요한 거잖아요. 별, 별도의 훈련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오제이티가 아닙니다. 이거는 개인이라는 부-, 부분 때문에, 왜냐하면 A랑 D를 보시면 좀 헷갈렸어요. 개인애가 하다 보니까는 이게 보고 어 D 보고 이거 개인이라고 맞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었지만은 조직적인 훈련이 가능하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F, F가 E네요. 다수의 근로자가 참석이 가능하다. 이건 아니죠. 왜? 이건 오제이티는 일 대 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마지막 F. 훈련 효과를 보고 상호 신뢰 이해도가 높아지는 것이 가능하다. 이건 맞죠.
왜냐하면 뭐 뭔가 일 대일 가외하는 식이잖아요. 우리가 신입 직원 오면 오제이티에서 한 명 붙이죠. 한 명 이제 우리가 선임자를 붙여서 그 사람한테 알려주라고 하죠. 그 이것도 약간 생각하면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군대를 많이 표현했죠. 우리 군대의 맞선임 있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답은 A, B, F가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중대재해 정의에 관련해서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어요. 자, 일단 해당 내용은 일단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는 중대재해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자, 법령의 변경이 언제든 가능하다. 법령 변경이 언제든 가능. 우리가 생각하는 중대재해는 결국엔 더 강화가 되었으면 강화가 되었지 절대 더 약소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중대재해는 더 강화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전관리자가 더 필요한 겁니다. 자, 보시죠. 자, 첫 번째. 사망자가 몇 인 이상 발생한 재해. 자, 이건 다 아는 내용이죠. 일 인 이상. 한 명만 해도 중대재해입니다. 자, 나 몇 개월 이상 요양을 요하는 부상자가 동시에 이 인 이상 발생한 재해. 자, 몇 개월 요양? 이거는 삼 개월이죠. 삼 개월. 자, 마지막 다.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몇 인 이상? 이거는 십 일입니다. 십 일 이상 발생한 재해. 자, 해당 내용은 제가 지금 현직에 있는 상황에서 말하지만 이건 더 강화가 돼야 할 것 같아요. 강화가 필요하다. 강화가 더 필요합니다. 아마 이거보다 더 강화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일 인, 삼 개월, 십 인이라고 외우시면 될 듯 합니다. 혹시나 법령이 바뀌면 제가 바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 <clears throat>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개선계획서에 대해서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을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안전보건개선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 사업주는 안전보건개선계획 수립 시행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육십 일입니다. 육십 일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간사회장에게 해당 계획서를 제출해야 한다. 자, 이어서 지방고용노동간사회장이 안전보건개선계획서를 접수한 경우에는 접수일로부터 며칠 이내 심사해야 한다. 자, 이거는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이내 심사하여 사업주에게 그 결과를 알려야 한다. 저도 안전보건개선계획서 다른 현장에 있을 때 써봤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할 일도 많고 정말 이거 우리가 단순하게 며칠 이내라고 얘기했지만 이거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현직에 가시면 안전보건개선계획서 작성하면 정말 머리 아프실 거예요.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경고 표지 중 흰 바탕 검은색 혹은 빨간색 표지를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 나왔습니다. 단, 발암성, 변이원성, 생식독성, 전신독성, 호흡기 과민성 물질 경고는 제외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건 일단 우리가 바로 서술형 답안을 쓰는 거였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경고 표지의 종류 나와 있죠. 자, 보시면 그림에서, 자, 우리가 총 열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열다섯 가지. 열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흰 바탕의 검은색 혹은 빨간색 표지는 총 여섯 개가 있죠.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여기서 주권은 조건이 주어졌죠. 단 발암성, 변이원성 등등해서 물질 경고는 제외한다. 저도 공부할 때 이 내용이 굉장히 안 외워졌습니다. 발암성, 병원, 생체도 이거 잘 안 외워졌어요. 저도 그때 이거 외울 때 굉장히 애먹었던 경고 표지 종류로 생각이 나거든요. 다행히 이건 제외를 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씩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답, 인화성 물질 경고. 자, 두 번째 산화성 물질 경고. 세 번째 폭발성 물질 경고. 네 번째 급성 독성 물질 경고. 마지막 다섯 번째 부식성 물질 경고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중에 세 가지를 작성하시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십오 년 필답형 삼 회차에 이게 있었죠. 표지가 아니고 표시라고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때 문제가 나왔을 때. 그래서 이거는 문제가 잘못됐다 해서 전원 정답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표시인지 표지인지 정확하게 암기하시면 될 듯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기계의 원동기, 회전축, 기어, 풀리, 플라이휠, 벨트 및 체인 등 근로자가 위험에 처할 우려가 있는 부위에 사업주가 설치해야 하는 위험방지 조치를 세 가지만 작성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단 건널다리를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별표 두 개. 이것도 그리고 작업형도 나옵니다. 작업형. 자, 정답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덮개, 두 번째 울, 세 번째 슬리브입니다. 그렇게 해서 총 세 가지 작성하시면 되고, 그리고 건널다리 제외하라고 했지만 원래는 네 가지에서 건널다리가 들어갑니다. 우리가 나중에 작업형 넘어가시면 무조건 나온 내용이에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다음이 설명하는 양중기의 종류를 작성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해당 내용은 이십사 년 이 회차 산안기, 산업안전산업기사 말고요. 산항, 산업안전기사의 신출로 나왔던 문제인데, 요즘에 어떻게 문제 나오면 산업안전기사에 나왔던 신출이 산업안전산업기사에 나오고, 또 산업안전산업기사에 나왔던 신출이 또 산업안전기사의 신출로 나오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산안기나 산안산기 여유가 되신다면 두 가지 과목의 영상만, 책을 보라는 게 아니고 두 가지 과목에 대한 영상을 어느 정도 좀 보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신출 나왔을 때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하시겠죠. 자, 보시죠. 저 가. 동력을 사용하여 중량물을 매달아 상하 및 좌우로 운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기계 또는 기계 장치를 물었습니다. 자, 이거는 크레인 되겠죠. 크레인. 자, 나 훅이나 그 밖의 달기구 등을 사용하여 화물을 건상 및 횡행 또는 건상 동작만을 하여 양중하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는 호이스트입니다. 호이스트. 보통 호이스트는 어디에 있냐? 공장에 있습니다. 공장에.
그렇기 때문에 화물의 건상 및 횡행만 하는 거죠. 횡으로만 가는 거죠. 횡으로만. 왜? 공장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이십오 년 필답형 삼 회차 해설 강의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십오 년 삼 회차는 크게 어렵게 생각됐던 문제는 한 문제밖에 없습니다. 그 한 문제는 계산 문제였죠. 계산 문제 말고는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문제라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복원 영상을 보시고 또 해설 강의를 보시면서 잘 준비하시면 이십육 년도 일 회차, 그 이십육 년도에 나오는 모든 내용에 대해서 잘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신기방기 산업안전 산업기사의 저자 한인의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